오백 미터 운전이거든요? 이거 다 죽일 수 있나? 빵 터졌다. 아, 강력하구나. 포트나이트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과자를 사줄 수 있습니다. 음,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
Nope.
아, 아, 아!
Nope.
아, 아, 아! 나 뭐 하는 거야? 나 뭐 하는 거야? 아, 이거를 멍충이.
안녕하세요.
왜? <laughs> 아니, 얘는 또 왜 나와? 아, 저기에서 등장해버리네. 와. 어? 하! 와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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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왜 요즘에 자살하려는 애들이. <laughs> 뭐야, 왜 안 올라가죠? 아니, 왜 안 쏴? 왜, 친구야, 왜, <laughs> 나 당황하게, 왜 안 쏴?
쭈빼기.
맞췄다. 뛰어! 아, 왜 안 맞아? 아, 짜증나. 이게 안 맞아?
너 일로와. 일로와, 이 나쁜 녀석. 뭐 할 수 있는 그게 아닌데? 에? 진짜 뭐 할 수 있는 그게 아닌데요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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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혼자 트레이스 하고 있어. 뭐야? 에? 어라라? 안녕. 안녕. 의짜. 의짜. 모르겠다. <laughs> 이걸 이기네. 어허허허허. 다리샷, 다리샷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돼! 아씨, 저걸 놓치냐? 아, 이 녀석. 귀여워, 귀여워.
아, 내 눈! 아, 내 눈!
에임 진짜. <laughs> 으, 나 왜 이렇게 못하니?